부천의 중심지 부천 중동에 나와봤는데요. 중동역 초역세권에 위치했는데 잔여세대 특가로 4억 초반으로 만나볼 수 있는 집입니다. 역세권임에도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아파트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팬트리 공간도 따로 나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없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이렇게 통베란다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을 오늘의 집 전실부터 집들이 떠나보실게요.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TV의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의 중심지인 중동에 나와봤습니다. 중동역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위치는 중동역과 도보 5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시며 인근에는 초, 중, 고 학군 또한 도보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게다가 공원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은 전형적인 아파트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부천에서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 4억 극초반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집인 것 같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또한 정말 훌륭합니다. 그러면 전실부터 집들이 바로 떠나보실게요.
집드리TV.
네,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면에는 지금 키 큰 장 3칸 잘 들어가 있고요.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데일리 신발 보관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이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 관리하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중문은 블랙 컬러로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큼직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먼저 내부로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과 첫 번째 방 그리고 거실, 주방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메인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메인 욕실은 지금 따뜻한 베이지 색상 타일로 시공이 됐기 때문에 한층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해바라기 수저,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뒤편으로는 부족한 욕실용품 수납하시라고 코너 선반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미러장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 공간이었고요. 다음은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첫 번째 방 공간인데요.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있는 작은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이 딸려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작지가 않고 정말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서재방이나 다용도실이 딸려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세탁기, 건조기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나 있기 때문에 곰팡이나 습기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실과 주방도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거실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한껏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지금 TV 아트홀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TV 아트홀 공간은 지금 광폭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지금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공간에는 지금 우물형 천장을 파놓았기 때문에 한층 더 개방감이 좋은 것 같고요. 반대편 공간에는 지금 TV 아트홀 공간과 소파 아트홀 공간 둘 다 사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만약에 소파 아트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신다고 하면 소파는 4인에서 5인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거실 창문 또한 큼지막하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오늘의 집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지금 기역자 구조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앞쪽 공간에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 시공이 굉장히 낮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의자만 두시고 편안하게 4인에서 5인도 식사 가능할 것 같고요. 식탁 등 또한 굉장히 아리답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이유가 주방 바로 맞은편에 짜자잔! 이렇게나 넓은 팬트리 공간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반만 두시고 주방 용품들이나 각종 생활용품들 편안하게 이렇게 수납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짐들도 충분하게 보관 가능할 사이즈고요. 마저 주방 설명해 드릴게요. 주방은 지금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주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깔끔한 것 같고요. 주방 벽면은 타일 재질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과 거위목 수전도 잘 나 있고요. 아래쪽 공간에는 밥솥 놓는 공간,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인덕션 2구와 팔레트 1구, 그리고 매립형 후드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 공간에는 와, 이게 양문형 냉장고 2대가 들어가 있는 사이즈 냉장고 자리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편으로는 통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부님들 반할 준비하세요. 야, 통베란다 길이가 6m가 넘습니다.
와, 장난 아닌데요?
예, 길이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 설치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고요. 수전이 양쪽으로 돼 있어서 한쪽에서는 애벌 빨래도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단차 시공도 잘 시공이 돼 있고요. 창문은 지금 양창 시공이 돼 있어서 곰팡이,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고요.
벽에는 지금 탄성 코팅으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김 팀장님 뒤편으로는 보조 주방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보조 주방에 있는 이렇게 후드가 메인 주방에 있는 후드보다 훨씬 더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서 요리를 하신다고 하면 냄새 걱정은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이야, 두 번째 방! 오늘의 집 중간방 사이즈인데요. 웬만한 현장의 안방 사이즈라고 해도 정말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자녀분 두 분이서 지내셔도 충분한 사이즈가 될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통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방에서도 통베란다 진출입 가능할 것 같고요. 방 사이즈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가구 배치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도 거실과 동일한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남향으로 채광 한껏 받을 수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넓게 나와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부부 두 분이서 지내시기에는 여유로운 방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럼 부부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이랑 동일하게 벽면과 바닥면이 베이지 색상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한층 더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를 하시더라도 살짝 물 튀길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납장은 미러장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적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부욕실 보셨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 네, 지금까지 부천시 중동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오늘의 집은 부천 중동에 위치해 있는데 게다가 역세권, 가격이 무려 4억 극초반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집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한껏 즐길 수가 있는데요. 부천에서 역세권인데 신축 아파트다. 그러면 대부분 4억 후반에서 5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잔여세대 특가로 4억 극초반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주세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집드리TV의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